시가라이터와 썬루프에다가 결선해 드렸습니다. 휴즈를. 예술이지 뭐. 옆에다 딱 낑겨 넣어버리고 이런 스킬. 케이블 타이 두 개를 묶었어요. 하나로 부족하니까. 사실 하나면 충분해. 네. 휴즈 덮개는 덮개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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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덮개 덮개 덮개를 껴서 손잡이가 아래에 있으니까 이렇게 마무리 져드렸어요. 처음에 잘 작업한 개돼지보단 작업 잘했지. 영업사원이 해주는 건 다 이렇다니까. 다 그래, 다. 돈으로 받아갖고 오라고. 십오만 원 받아갖고 와. 마무리 짓겠습니다. 깔끔히 끝내야지. 예. 기존의 블랙박스 별로야 이거. 얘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좋은 게 비싼 게 좋은 거라고. real 에이치디잖아. 에이치디, 그냥 에이치디. real 에이치디, real 에이치디나 무슨 에이치디나 다 똑같이 에이치디야. 엘엑스 삼천 달아드렸습니다. 예술이죠. 멋있고. 화면을 상시로 해놓으면 어떻게 되겠어? 어? 쓰다가, 어? 쓰다가 또 속을 새길 수가 있겠지. 잘 보인다는 아이피에스 판넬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최신 버전 업데이트 해드리고, 안전운행 도우미까지 세트로 해드리고, 어, 계속 켜있게, 켜있게 해볼까? 상시 녹화 해드리고, 그 다음에 녹화 설정, 표준, 모션, 그 다음에 이제 파인뷰 설정, 에이치디알. 에이치디알은 이제 야간엔 더욱 밝게, 낮에도 더욱 밝게, 더 선명하게. 이렇게 이제 테이프 한번 감아 드렸어요. 뭘 여기다가 테사걸 잔뜩 감어. 끈적거리기만 하지. 예. 그랜저 에이치지였고요. 십일 년식. 작업 잘했지. 이 정도면 따봉이지 뭐. 뭘 더 바라냐. 여기 단차. 단차 없애버리고, 예.
여기다 감아드리고 이렇게 짠. 전면 비닐을 구매 벗겠습니다. 음. 예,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예. 실제로, 실제로 눈으로 볼 때는 이렇게밖에 안 보여. 이렇게 보이는 게 아니라. 그러니까 이제 테스트 할 때만 이렇게 보는 거고, 축 보는 거고, 주행 중에는 이렇게밖에, 이렇게밖에 안 보여. 내 여기서 보잖아. 아예 안 보여. 이, 이만큼밖에 안 보인다 그럴까, 이만큼? 이렇게, 이만큼 보인다 생각하면 돼. 주행 중에는. 오늘 또 손님이 또 좌발이 안 와서 또 잘해드렸어요. 좌발이 아니라서 잘해드렸어요. 예술이고요, 작업은. 서비스로 핸드폰 거치대 줬습니다. 살려면 삼만 오천 원이에요. 그냥 줬어요. 그냥. 더불어 함께 우리 민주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사랑합니다.